안녕하세요. 이십 세기 사회 소년입니다. 멧돼지는 한국에서 인간에게 가장 위협적인 야생동물 중 하나입니다. 그동안 멧돼지 사고는 산지, 농촌, 인적 드문 지역에서 주로 벌어졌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 주택가 골목에서도 출몰합니다. 멧돼지? 그건 시골 얘기지라고 생각했던 서울 시민들도 이제는 직접 목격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퇴근길 골목에서, 새벽 조깅 중 공원에서, 아파트 단지 근처에서 멧돼지와 마주치는 일이 더 이상 뉴스가 아닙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멧돼지 목격담이 올라오고 주민 커뮤니티에는 조심하라는 경고문이 돌아다닙니다. 한때 야생에서만 볼 수 있던 동물이 도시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도시와 자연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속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서울이라는 거대한 도시가 야생동물의 영역과 겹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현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서울시 자료 분석 결과 이천이십사 년 멧돼지 신고는 사백팔십육 건이었습니다. 평균 하루 한 마리 이상이 사람과 마주친 셈입니다. 더 무서운 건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백오 건이었던 신고 건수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백팔십육 건으로 늘었습니다. 불과 이 년 만에 이 점 사 배 증가한 것입니다. 즉, 가끔 나타나는 사건이 아니라 도시 생활의 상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실제로 멧돼지를 목격하고 놀란 시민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멧돼지 앞에서 얼어붙었던 사람들, 아이들과 함께 있다가 급히 피신한 부모들, 반려견 산책 중 위협을 느낀 주민들의 경험이 담겨 있습니다. 신고 건수의 증가는 두려움의 증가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합니다. 밤늦게 골목을 걸을 때, 새벽에 운동할 때, 아이들을 공원에 보낼 때 한 번쯤 생각하게 됩니다. 혹시 멧돼지가 나타나는 건 아닐까? 이것은 더 이상 기우가 아닙니다. 통계가 증명하는 현실입니다. 신고만 늘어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획 건수도 같이 뛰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포획은 백삼십일 건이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백오십구 건으로 늘었습니다. 이백오십 퍼센트 급증입니다. 즉, 실제로 도심에 내려오는 개체수 자체가 늘었다는 뜻입니다. 포획 건수의 증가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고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멧돼지가 도심에 더 자주, 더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객관적 증거입니다.
과거에는 멧돼지가 도심에 나타나면 큰 뉴스가 됐습니다. 방송에서 보도하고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너무 자주 일어나서 뉴스도 안 됩니다. 매일 어딘가에서 멧돼지가 목격되고 포획되고 또 다른 곳에서 나타납니다. 당국은 바쁘게 움직입니다. 신고가 들어오면 출동하고 멧돼지를 포획하고 안전조치를 취합니다. 하지만 속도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포획하는 것보다 새로 나타나는 멧돼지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일시적 현상이 아닙니다. 구조적 변화입니다. 멧돼지는 아무데나 출몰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주로 큰 산지와 붙어있는 지역에서 집중 발생했습니다. 삼 년간 출몰 상위 자치구는 은평구 이백칠십오 건, 도봉구 이백칠십사 건, 성북구 백사십육 건이었습니다. 이 세 곳만 합쳐도 서울 전체의 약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북한산, 도봉산, 수락산 같은 큰 산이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멧돼지는 산에서 내려와 주택가로 들어옵니다. 산과 도시의 경계가 모호한 지역일수록 출몰 빈도가 높습니다. 과거에는 산과 도시 사이에 완충지대가 있었습니다. 농경지나 빈터 같은 공간이 자연스럽게 경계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도시가 확장되면서 그 완충지대가 사라졌습니다. 아파트와 주택이 산 바로 아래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멧돼지 입장에서는 산에서 몇 발자국만 내려오면 바로 사람 사는 곳입니다. 경계가 없으니 자연스럽게 넘나들게 됩니다. 도시개발이 멧돼지를 불러들인 셈입니다. 출몰 증가의 핵심 원인 중 하나는 기후변화입니다. 특히 여름 폭염이 길어지면서 산속 먹이인 도토리 등의 생장이 줄어들고 토양생물인 지렁이 같은 먹이도 감소했습니다. 멧돼지의 활동 반경은 넓어지고 먹이를 찾아 도시로 이동하는 빈도가 높아졌습니다. 게다가 도시에는 음식물 쓰레기, 공원, 하천과 수변공원 같이 먹이와 물이 존재합니다. 멧돼지 입장에서는 도시가 더 살기 쉬운 곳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과거에는 산의 먹이가 충분했습니다. 도토리, 밤, 각종 열매와 곤충이 풍부했습니다. 하지만 기후변화로 생태계가 무너지면서 먹이가 줄어들었습니다. 폭염은 식물의 생장 주기를 교란시키고 가뭄은 토양을 건조하게 만들어 지렁이 같은 먹이를 감소시킵니다. 배고픈 멧돼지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살기 위해 도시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도시에서 먹이를 발견합니다. 쓰레기 봉투에서 음식물을 찾고 공원에서 풀을 뜯으며 하천에서 물을 마십니다. 도시는 의도치 않게 멧돼지에게 새로운 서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멧돼지 문제는 무섭다 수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멧돼지 공격으로 인한 사망자는 매년 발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 건, 이천이십 년 칠 건, 이천이십일 년 십삼 건, 이천이십이 년 팔 건, 이천이십삼 년 육 건, 이천이십사 년 육 건이었습니다. 즉 멧돼지는 실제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야생동물입니다. 이제 멧돼지는 산에서 내려온 뉴스거리가 아니라 서울이라는 도시가 기후위기로 바뀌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가을뿐 아니라 여름에도 더 자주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이 야생동물 도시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데이터가 증명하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공존의 방법을 찾을 것인가, 아니면 계속 충돌하며 피해를 감수할 것인가. 멧돼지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도시는 계속 확장될 것이고 기후는 계속 변할 것입니다. 이제 필요한 건 대책입니다. 더 나은 관리 시스템, 주민 안전교육, 그리고 무엇보다 기후위기에 대한 근본적 대응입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